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7월 다섯 번째 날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5장 30절의 말씀입니다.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좋은 기별, 기쁜 소식이죠. 이것은 뼈를 윤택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건강하게 한다는 겁니다. 사람을 낫게 하고 힘있게 한다는 건데요. 좋은 기별 어떤 게 있겠습니까? 자녀들이 100점 맞고 돌아왔다면 본인도 기쁘고 부모가 대단히 기쁘죠. 어디서 1등 했다고 하면 이게 좋은 기별이죠. 또 기도하는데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해결받았다고 했을 때도 큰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정신적으로 어렵거나 육체적으로 병이 있는 분들, 이분들에게 자꾸 부정적인 소식보다는 웃음을 줄 수 있고 기쁨을 줄 수 있는 소식을 전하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마음이 어렵고 육체가 계속 병 가운데 힘든 분들이 있다면 기쁘게 할 수 있는 말, 이것은 전해서 도움을 줘야 되겠지만 부정적인 소식은 의도적으로 차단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중환자들이 있으면요, 가족이나 이웃이나 방문을 할 때 좀 재밌는 말, 웃겨줄 수 있는 사람들은 오게 하지만은 와가지고 인상 쓰고 울고 어떻게 하냐 염려하고 걱정하고 막 이런 분들은 감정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대단히 어려움을 더 주니까 그런 분들은 만나지 못하게 하십시오 라고 보호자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실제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좀 내게 기쁨이 되고 웃음이 나올 수 있는 것들을 보거나 듣는 게 대단히 건강에 좋습니다. 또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새 번역에는요, 밝은 얼굴은 사람을 기쁘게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 밝은 표정으로 사람들을 대할 때 상대방이 기쁘게 되죠. 저는 특별히 평소에는 얼굴이 항상 좀 굳어져 있는 편인데요. 교회에 가서 교인들을 만날 때는 진짜 마음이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기쁨으로 인사하고 만나고 대하게 됩니다. 또 교인들끼리도 가만히 보면 그렇게 서로 만날 때 갑자기 얼굴이 펴지고 목소리도 좀 하이톤이 되면서 기쁘게 환영하고 인사하고 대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얼굴들이 다 펴지죠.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새 마음이 움츠러드니까 얼굴도 굳어지고 인상 쓰는 일들이 많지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누군가가 위로도 받고 살 힘을 얻게 하려면 밝은 얼굴로 대해야 되겠더라고요. 먼저 자녀들이 굳어진 얼굴로 계속 오고 있다면 부모님들이 의지를 사용해서라도 밝은 얼굴로 환영하면서 기뻐하면서 자녀들을 맞이하고 또 학교나 직장에 갈 때 밝은 얼굴로 보낸다면 자녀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그거 날마다 해보세요. 한 1년, 2년, 3년 계속하면요, 아이들이 바뀌더라고요. 자녀들이 바뀝니다. 교인들도 마찬가지고요. 일터에서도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상 쓰고 일하는 것보다 어차피 출근해서 일해야 될 곳이라면 밝은 얼굴로 사람들 대하고 기쁨으로 대한다면 그 사람들의 마음이 쫙 펴지겠죠. 그러면 나와 관계가 좋아지고 일도 인상 쓰며 할 때보다 훨씬 수월하게 잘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밝은 얼굴로 대하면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요. 그 사람도 밝게 나를 대하는 날이 옵니다. 그럼 서로 밝은 얼굴로 대하고 좋은 말을 나누니까 기쁘고 행복한 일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인상 쓸 일이 있다 할지라도 사람들을 대할 때는 내가 좀 생각해서 인상을 펴야 되겠구나. 웃으면서 대해야 되겠구나. 진짜 밝은 얼굴로 기쁨으로 가족을 대하고 성도도 대하고 고객도 대한다면 가정이 평안하고 교회 가면 은혜가 넘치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장사가 잘 될 것입니다. 직장에서도 밝은 얼굴로 대한다면 갈수록 인기 좋아서 기쁨으로 다니는 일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밝은 얼굴로 대할 때 누군가에게 기쁨이 된다. 돈 안 들이고 조금만 신경 쓰면 기쁨을 주는 사람, 그 사람의 또 밝은 얼굴을 통해서 내가 기쁨을 얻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는 사람들을 대할 때 마음은 좀 지치고 어렵지만 밝은 얼굴로 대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가정에서부터 환한 얼굴로 부부간에 부모 자식 간에 맞이하고 보냄으로 아침이 평안하고 저녁에 집에 올 때 기쁘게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에서도 성도들 간에 밝은 얼굴로 기쁨으로 환영하며 맞이하며 인사하고 나갈 때 은혜 후에 은혜가 넘치는 영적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학교에서 일터에서도 서로 서로 밝은 얼굴로 대할 때 그 사람이 내게도 밝게 대함으로 나도 기쁘고 그 사람도 기쁘고 감사할 수 있는 복된 학교요 또 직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